제발 정글, 정글 좀 잘해줬으면. 제발, 나 너무 힘들다. 저게 뭐람. 어우, 비호감 챔프 나왔다. 졸렬하다, 졸렬해. 아, 아니 뭐 말자하야. 민폐 그 자체네. top만 팔게. 걸어던가 말든가. 기대도 안 했어. <laughs> 그 와중에 야스오 닉네임 지리긴 하네. 버스 탈라. 걔 민폐 버스 탈라고. <laughs> 맞지 맞지. 아니 빼지. 빼야 된다. 빼도 해도 되는데. 아이고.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살살 하자 살살. 나 딜이 안 된다니까. 아, 급발진 안 해도 되는데 왜 자꾸 급발진할까? 다 보이잖아. 뭐하냐 너? 와 <laughs> 진짜 이게 무슨. 와, 살렸다. 제발 부탁인데. 아, 무슨 자석이냐고.
Nope.
<laughs> 우리 팀의 수준에 감격했다. 아, 내가 저럴 줄 알았다 근데. 와, 난 너무 잘해. 우지 같은 우리 팀의 억까. 정글 서포둔 그리고 미드 잘 말자 타, top 야스오. <laughs> 이 정도 억까가 과연 있을까?
変身するか。
아니 뭐에 빼. 아니 왜 들어가는 건데. 아 진짜 적당히 하라고. 적당히 개 같은 놈아.
<laughs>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들이밀지 말라고. 아, 와. 아, 내가 질 것 같아 왠지. 아, 하는 거 보니까. 어, 왜 이래? 다들. 우와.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렇게 될 줄 알았다니까. 아, 말자 알아서 이거 당했어. <laughs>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떻게 이기냐고. 가망이 없어. mid top 봐봐. <laughs> 와, 상대팀도 우리 팀도 진짜 서포 지지리도 운도 없다. 진짜 지지리도 운도 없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깨가 너무 통나무 나야? 내가 통나무 그 자체인데? 통나무를 내가 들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통나무인데 그냥? 뭐야? 와! 와우, 나야? 아, 말자 진짜. 아, 쟤 절대 우리랑 같은 동선을 안 타네. 아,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이 팀하고 못 해먹을 것 같아. 얘네들랑 누구랑 해먹냐. <laughs> 와, 진짜 뺏어 먹었어야 했는데. 와, 전판인 거 진짜 이번 판인 거. 날 왜 이렇게 괴롭힐까? 오, 쉣. 뭐 해보려고 나한테?
나쁘지 않게 싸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한만 팔게. 진짜 어떡하라는 거지? 어떡할까? 그냥 하자. 그냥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으유, 누가 이기나 해보자. 뭔데 나? 사 대 오도 뒤집는 묻힌 능력 뭐임? 아, 나 이런 거 싫어해. 나 내가 캐리하는 거 싫어.
되었습니다.
절대 못 이겨, 씨. <laughs> 나 혼자 하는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기대값은 좀 해라. 그래, 사 구실 좀 해. 팀 구실 좀. 아. 아유, 이 사기챔 좀 어떻게 해봐. 아유, 진짜. 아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긴 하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제발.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성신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끝났나? 끝내겠는데? 와, 인간 승리. 어떻게 했노? <laughs> 와, 나는 대체 <laughs> 무섭다. 나조차도 내가 무섭다. <laughs> 아이씨, 아무도 안 줄 거야. 미안한데 다 싫어. <laughs> 아니, 크산테 저거 이싸이씨. 미친놈이야. 시작은 미약했지만 끝, 끝은 창대했다. 아니, 잠깐만. 난, 나는 우리 상체만 끝, 시작이 미약했지. 나는 잘했던 것 같은데. 에?